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블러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혼조세를 보였으나 강한 반등과 함께 추가 상승을 노리며 언제쯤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블러는 추세 전환에 성공하며 단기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은 반감기 이후 다소 눌리는 모습이었지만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강한 반등을 반복하고 있는 만큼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사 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했지만 급등으로 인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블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러는 marketplace aggregator 기능과 유저 포트폴리오 분석 기능을 제공하는 전문 투자자를 위한 엔에프티 marketplace입니다. 유저들이 엔에프티를 빠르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엔에프티 가격 차트 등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를 압축적으로 제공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블러 플랫폼은 거래 수수료를 낮춘 대신 블러 토큰을 활용한 로열티 시스템을 도입하여 엔에프티 트레이더와 크리에이터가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블러 토큰은 생태계 참여자들에 대한 보상 및 거버넌스에 사용되며 토큰 소유자는 블러 다오를 통해 플랫폼의 주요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블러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러는 바이낸스 등 글로벌 대형 거래소에 고르게 상장되어 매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월 말서부터 삼월 초반에 상당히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으나 그 이후 줄곧 하락세를 보였고 현재는 저점에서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라인에서 바닥을 다져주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밑꼬리를 달고 이렇게 다시 한번 바닥 다지기에 나서는 모습이기 때문에 육십오 케이 중반에서 버티며 추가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칠십 케이 상단 안착과 함께 블러 역시 단기 상승 흐름 나오면서 이 라인까지는 단기 타점 충분히 잡아볼 수가 있겠고, 이 라인 위에 안착 시에는 장기적으로도 매우 좋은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정확한 지지 라인을 파악을 해서 모아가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최악의 경우로까지 밀리진 않았습니다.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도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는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바닥 다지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거래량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 위에 안착과 함께 이 라인까지도 다시 한번 노려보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관건은 역시 비트코인이 되겠는데요. 이 비트코인이 현재 육십오 케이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는 있으나 이 라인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이 다시 한번 이어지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탈 매물이 나오면서 이 라인까지 밀린 이후 다소 느린 흐름으로 전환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비트코인의 흐름을 염두에 두면서 매매에 임해 주셔야 되겠고, 반대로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매우 강한 상승 흐름으로, 흐름으로 전환이 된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칠십 케이 상단에 안착을 해주면서 이 라인에서 버티게 될 경우에는 블러 역시 이 라인 위에 안착을 노리면서 안착과 함께 추가 상승을 노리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다소 단기적인 흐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아직도 멀었다. 자, 삼십 일에서 오십 일, 반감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삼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는 혼조세를 보이다가 이 이후부터 점차 비트코인이 살아나고 안정적으로 흐름을 가져가는 찐 반등이 나오는 시기는 삼 개월 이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이런 단기 변동성 보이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면서 인내를 해야만 장기 흐름을 가져가면서 역대급 추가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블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블러 말고도 다른 코인에 물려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